타이틀 디자인이 썩 마음에 안 드는데요. 상점에서 봤었던 그 타이틀, 그 썸네일은 어디 갔지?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테리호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유명해진 게임이죠. 헬테이커. 연애도 못해봤던 제가 한번 이 게임을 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 당신은 위대한 원대한 꿈을 가지고 일어났습니다. 여악마들이 가득한 하렘을 만드는 꿈이지요. 하지만 당신은 이 꿈이 쉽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여왕마들이 관련된 일이라면 그만한 대가가 따를 수밖에 없지. 움직이는군요. 근데 움직이는데 얘네들은 누구지? 악마의 주민들인 건가? 부셔버린.
웃겨? 인성 문제 있어?
뭐 여튼 좋습니다. 바위는 못 부수는군요. 에? 아, 그러니까 여기 있는 숫자가 그거구나. 행동 제한이구나. 아, 대화는 자동인가 보군요. 지친 악마, 판데모니카. 지옥고개 서비스 센터의 판데모니카예요. 뭘 도와드릴까요? 우리 집에 오면 알게 될 거야. 초반부터 이런 말은 좀 그렇죠. 그쪽을 도와줘야 할 판인데 그렇습니다. Success. 굉장히 피곤해 보이네요. 저희 집에서 좀 쉬도록 하지요.
넌 쓰레기.
엥? 이게 끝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되나? 될라나? 되는군요. 세격의 악마, 모데우스. 이렇게 좋은 먹잇감에 달려들면 큰일 나지요. 그렇군요. 좋아요. 근데 벌써 두 명입니까? 아니 뭐가 이렇게 그리고 <laughs> 저 세 마리 겁나 귀엽군요.
귀요미.
하지요. 잠깐만. 좋아. 아, 부족해. 하나가 부족해. 됐다. 방금 어떻게 한 거지? 그냥 멍 때리면서 했는데?
인간, 진짜 인간 제발 같이 데려가죠.
응? 물어볼 필요 없지. 잠깐, 일이 너무 쉽게 흘러가는데 좀 물어봐야겠어. 그래도 역시 안전하게 해야죠. 엥?
지옥문 건너가려면 인간이 필요해서 그래. 어차피 한 몸일 필요도 없잖아.
아! <laughs> 물어볼 필요도 없군.
좋아, 드디어 필멸자들의 세계를 타락시키자고.
좋습니다. 그런데 얘네들 춤추는 모습 보니까 뭔가 기묘하게 빠져든다. 박자에 맞춰서 막 이렇게 허리 흔드니까 뭐라고 해야 될까? 그리고 주인공도 박자에 맞춰서 움직이니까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될 것 같은데? 뭐야 이거? 고대의 비문, 미식의 한 부분, 틀림없이 숨겨진 또 다른 이야기입니다. 그걸 내가 어떻게 합니까? 아니, 야, 그럼 저 열쇠는 왜 있어? 아이씨고, 대가리 빈 멍청이들이 더 왔어. 저 못생긴 놈은 처음 보네. 좋아요. 엥? 호이. 와, 퍼즐이 점점 어려워지네요.
옮겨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습니다. 자, <laughs> 세격의 악마 누구였지? 걔가 가장 심각할 줄 알았는데 더한 애가 있었네. 야, 너 하렘 만든다면서? 나 좀 껴주지 그래. 됐다! 오! 다섯 번째 단계입니다. 엥? 악마인가요? 그리고 자세히 보니까 인생 조언이라는 게 있네? 너한테 퍼즐 힌트 같은 거 물어보지 마. 아니면 가시밭에 한번 찔려 죽어봐봐. 재밌겠네. 언니는 항상 저꼴이야. 언니를 초대한 게 믿기지가 않네 진짜. 언니라고? 야, 니네 자매였냐? <laughs> 된다 된다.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호기심 많은 천사 아자제. 내 말이 아니, 멀쩡하게 살아있는 천사가 왜 지옥에 있는 겁니까? 별일을 다 보는구만. 엥? 합류하네? 아니, 왜 갑자기 천사가 합류하는데? 뭐 좋습니다. 굉장히 보이시해 보이는 여성분이 있군요. 자, 이것도 어려워 보인다. 점점 가면 갈수록 되게 어렵네. 그러면은 저걸 미리 하지 말고. 좋아. 오케이! 좋아! 미리 하면 안 되는구만. 부는데 힘 좀 썼지. 하렘에 낄 생각 있나? 좋습니다. 이건 뭐야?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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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다른 방법 필요해. 엥? 아, 뭐야, 옆으로 갈 수 있네. 참나. 봅시다. 옆으로.
드디어 만나네. 내가 준비한 시험을 통과했으니까 그만한 자격은 있어 보여. 내게 영혼을 바치면 내가 가장 아끼는 노예를 줄게.
예, 여왕폐하! 이러면 안 됩니다. 이러면 굴복하는 거기 때문에 절대로 안 되죠. 사양했다. 대신 내 하렘으로 들어오게. 아, 이건 아니야. 이거 절대로 안 돼요. 지금 그녀도 자존심이 세 보이기 때문에 이 말 하면은 바로 반려당합니다. 진짜로? 그게 다야? 여기까지 와서 고작 팬케이크로 내 마음을 사겠다고? 아니! <laughs> 그녀가 일만 하느라 지겨웠나 봅니다. 그래서 이런 이야기 아마 혹했을지도 모르겠네요. 어, 안 끝났네? 아니? 더 있다고? 오케이! 누굽니까?
누구인가?
그렇게 순순히 걸어나갈 수 있을 거라 생각했냐? 졌지만 고위 천형인 갑니다. 어라? 평범한 퍼즐이랑 좀 다른 것 같은데요? 좋아요. 와, 보스전 비슷한. 아, 오케이. <laughs> 피해야 돼.
오만의 사슬. 어? 오케이. <laughs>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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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아! 와. 와, 야! 됐다! 엥? 좋아요. 너의 자만, 너의 욕심, 너의 색욕까지 바로 내 자신이 너를 고문하는 셈이다. 그만! 고위 천형이 지금 당장 멈춰. 명령이야. 그 어떠한 권력도 형별을 막을 수 없다!
계속해봐, 저지문. 아주 제대로 하는데. 제발 계속해주세요. 이거 완전 최고급 소재거리라니까요. 이 망할 놈들아, 내가 이 지옥의 여왕이라고 왜 아무도 내 말을 안 듣는데.
아, 그러고 보니까 그러네. 됐습니다. 설마 아직도 안 끝났니? 진정으로 그 쇠사슬에서 벗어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진짜 고통이 시작되기 전에 하고 싶은 말은 없나? 어우, 야. <laughs> 야, 이거 훅 들어오는데요? <laughs> 좋아요. 더 끔찍하게 있다고 하니까 얘를 끔찍한 걸 전제로 하는 것 같잖아. 그러면은 그런 거 말고 다른 거 원하지 않지. 아니, 좋아요. 근데 예고는 뭐야?
진심이야? 뭐 지금 위치에서 멀어진 걸 보면 어디까지 더 멀어질 수 있는지 보자고.
됐네요? 아, 됐다. 당신은 지옥에서 무사히 여왕마들을 데리고 나왔지요. 그치만 <laughs> 생각보다 쉬운 삶은 아니었습니다. 뒤에 칼까지 박혔는데요. 어차피 고통받을 거 재밌게라도 살아봐야죠. 그렇게 끝내려고 했는데 의외로 히든 엔딩이 있다는 소식을 두고 재빨리 다시 게임으로 돌아온 테리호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걸 어떻게 누르라고? 어디 이어더라 따따따따따따따따. 오! 안녕 친구, 내가 바로 선택받은 자인가 보군. 지옥의 왕 말이야. 그 말인 즉슨 저는 당신의 충실한 하인입니다. 이 문을 넘어서 왕위를 계승하도록 하시지요. 제대로 인사는 올려야겠지. 나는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지. 잠깐만! 내 무리를 용서하게. 손님이 왔는데 좀 더 그럴듯한 차림을 해야겠군.
누구인가?
그렇군요.
그리고 나는 파리들의 주인이자 핏빛 여왕이라고도 불려. 그들을 만나게 돼서 영광이네. 심연에 온 걸 환영해.
둘 다 똑같군요. 초콜릿 팬케이크. 으효!
이렇게 헬테이커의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이상 당신의 친구 벨제붑의 나레이션이었어요.